네, 주차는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코로나 검사는 다 해야 되는 걸까요? 며칠간 병원에 있어야 되는데 뭘 가져가야 되지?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어, 그러면
이렇게 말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같이 인사해야 돼요?
여러 간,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과 사무실 이승현 선생님을 모시고 외과 환자들, 특히 간들간들 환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입원할 수 있는지 입원 절차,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외과 사무실의 입원 담당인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수술이나 시술 검사를 위해서 입원을 하시잖아요.
네. 네.
어떤 과정으로 입원을 하게 되는 건가요?
수술이나 이제 시술 환자분들은 당일날 이제 외래에서 진료를 보고 가시고 입원 신청을 하고 가시게 됩니다.
네.
신청을 이제 하고 가신 분들에 한하여 저희가 이제 스케줄이 정해지는 대로 전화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음.
수술 대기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수술 스케줄을 일이 결정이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입원 일정 안내를 드리고, 시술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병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병실 상황을 보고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술이 아닌 시술만 받는 환자들은 어느 정도 입원 기간을 생각하고 오셔야 될까요?
보통 시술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입원일 포함해서 이박 삼일로 말씀은 드리지만 이제 환자분들 시술 후 컨디션에 따라서 퇴원 일정은 조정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입원 기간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입원을 등록하고 나면 그러면 외과 사무실에서 연락을 전화로 주시는 거예요?
네, 전화 드리고 있고요. 입원 일정이 이제 결정이 되는 대로 연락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환자 입장에선 다급하니까 며칠, 일, 이 주 연락이 없으면은 아, 잊어버린 거 아니야? 하고 연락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많이 하세요.
그래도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건가요? 잊어버리진 않으시죠?
어... 외래에서 이제 입원 신청을 하고 가신 분들과 또 이제 외래에서 명단을 따로 넘겨주시는 게 있어가지고요.
네.
크로스 체크를 하고 있어서 누락 환자는 최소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등록을 한 다음에 얼만큼 기다려야지 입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건가요?
이거는 환자분들마다 그리고 교수님마다 달라요. 정말 같은 간팀의 교수님들이라고 하셔도 수술 대기 주수는 다 다르고요.
네네.
입원 신청 순서를 우선으로 하기도 하지만 환자분들의 중증도나 아니면 응급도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조금 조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보통 외래에서 이제 그 입원 대기 기간 같은 경우는 대기 주수를 일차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충 안내를 해드리죠. 최대한 많은 환자분들 그리고 빨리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입원할 때 주차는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워낙에 이제 병원의 주차가 협소해가지고 입원을 하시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입원을 하시는 날과 퇴원을 하시는 날 각 네 시간씩만 무료가 되고요.
협소하니까.
이제 하루에 최대 삼만 원까지 나오는 그 일일 주차권이 있고, 그리고 삼 일에 오만 원, 뭐 사 일에 사만 오천 원, 오 일에 육만 원 등.
이제 입원 환자 정기 주차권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주차 관련 부서로 문의해 보시면 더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네. 보호자는 상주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은 현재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환자분들의 면회는 전면 금지를 하고 있고요. 일반 병동 같은 경우는 상주하실 수 있는 보호자가 한 명만 가능하고 보호자분들이 이제 변경을 원하시면 일 대일 교대밖에 안 되고 있고요. 보호자증으로 이렇게 전달을 하셔가지고 한 명씩만 계실 수가 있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이라 그래서 아, 그러셨습니까?
어, 얼마 전에 촬영했습니다. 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보호자분이 같이 계실 수가 없고요.
네.
면회 시간이 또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면회조차도 지금은 한 명씩만 가능합니다.
이제 당장 입원을 해야 되면 이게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혹은 필수적으로 그래도 이거는 챙겨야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여기 병원 자체에는 환자분 덮으실 담요정랑 환자 복 정도만 준비가 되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필요하신 것들은 이제 다 챙겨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가지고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게 환자분들 원래 드시는 약들은 챙겨가지고 오셔야 되고, 뭐 세면도구나 수건, 속옷 같은 것들도 많이 꼭 챙겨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슬리퍼나 이제 가디건들 많이 갖고 오시고, 뭐 물통이나 물컵 아니면은 뭐 물티슈, 티슈 이런 것들도 꼭. 그 일반 병동 같은 경우는 보호자분 침구류가 없기 때문에 보호자분 침구류까지 챙겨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다 갖고 오셔야 되죠.
필수적인 충전기 이런 거는요?
그런 것도 갖고 오셔야죠. 하셔야 되면은.
구비되어 있는 게 없네요. <laughs> 입원하라고 연락을 주시면 그러면 환자 혹은 보호자분은 병원에 어디로 가면 되는 건가요?
네. 병동 위치에 따라서 수속하는 창구가 조금씩 달라지고요. 당일날 오전에 병실을 배정을 해가지고 보통 오전 중 열두 시 전후로 이제 안내 전화를 드리고요. 환자분들은 일반적으로 입원을 오후에 하시게 됩니다.
다인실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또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일 인실이나 이 인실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원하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해주시는 건가요?
입원을 하시는 날 퇴원하는 자리로 입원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워낙에 환자도 많고 막 이 로테이션 순환이 잦고 해서 그게 쉽지가 않겠군요.
그렇죠. 예. 그 입원 신청을 하실 때 희망 병실을 체크를 하고 가시고요.
네네.
희망하시는 병실을 먼저 체크를 하긴 하는데 그 병실이 이제 여유롭지 않다고 하면은 신청하신 순서대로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병실료는 또 다른가요? 그러니까 일 인실, 이 인실, 육 인실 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궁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그 병실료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조금씩 조정은 되고 있고요.
그쵸? 네.
이천이십 년 현재 건강보험 있으신 환자 기준으로 일 인실 같은 경우는 약 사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 이 인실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보험이 좀 적용이 되면서 보통 외곽에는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그리고 육 인실 같은 경우는 하루에 약 만 오천 원 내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엄청 차이가 큰데요?
이제 간호간병 같은 경우는 일반 병동에 한 간병 비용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사이가 추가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원하라고 연락을 주시면 금식은 해야 되나요?
금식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입원을 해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음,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가 있나요?
네, 만약에 입원 전에 전부터 금식이 필요한 경우는 저희가 금식을 언제부터 하셔야 되는지랑 또 어떤 뭐 생수는 가능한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안내는 해드리고요. 이제 만약에 입원해서 금식을 하셔야 되는 경우는 그냥 평상시대로 식사하시고 입원하셨다가 선생님들이랑 상의해서 금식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 모든 걸 지금 혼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연락드리고 안내를 또 다른 챙겨줄 분이 계시는군요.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코로나가 관건이잖아요.
네.
코로나 검사는 다 해야 되는 걸까요?
지금 서울대학교 병원은 입원 전에 이제 전수검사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입원 시점을 기준으로 칠십이 시간 이내에 검사하신 것만 유효해가지고요. 저희가 입원 일정을 안내 드릴 때 같이 코로나 검사 스케줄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보호자도 해야 되는 건가요?
어, 지금은 환자분 본인만 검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선 그런데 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겠네요.
네, 아직까지는 환자분만 하고 계신데 이 부분은 이제 그 저희 네.
변경이 될 수가 있고요. 뭐 입원하면서부터 퇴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퇴원은 혹시 언제 하는지, 뭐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퇴원할 수 있는지 가능한가요?
퇴원 일정은 솔직히 환자분들 수술이나 이제 예, 진단명에 따라서 달라가지고요.
네, 알 수 없죠, 사실.
그 부분은 입원을 하셔서 이제 의료진분들께 여쭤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 저희 공휴일이나 주말에도 퇴원은 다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정상 관련해가지고 주말에는 이제 조금 네, 처방 자체가 저기 늦게 되거나 안 될 때가 있어서 만약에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가퇴원을 하신 다음에 다시 예, 내원하실 때 다시 재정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방이요. 네. 외래 오실 때
주말, 공휴일 다 퇴원됩니다. 네.
퇴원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면 입원도 주말이나 공휴일에 가능한 거겠네요.
네, 수술 일정에 맞춰서 입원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주말이나 공휴일 다 입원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환자 보호자분에게 드릴 말씀 혹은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알려드렸으면 하는 이런 사항들이 있을까요?
많이 힘들어하세요.
그쵸.
환자분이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아프시니까 그렇게 하시는데 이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닐 때는 이제 많이 역정도 내시고 또 근데 저희도 진짜 환자분 입장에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드리려고는 하니까 안 된다고 너무 <laughs> 힘들어하시지 마시고 예, 조금만 예, 저희 말씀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아프니까요. 네. <laughs> 바쁘신데 사실 얼마 전까지 일하다 오셨잖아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